행복한 아침입니다. 이월 팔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충동되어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야의 말에 즉시로 회개의 모습을 보인 아합이 어떻게 가장 악한 왕 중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아합은 자기의 의지로 우상을 섬기거나 자기가 스스로 악한 길을 걸으려고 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는 그의 아내 이세벨의 충동에 의해 악한 행위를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동에 의해 라는 말을 쉬운 성경에는 시키는 대로 라고 표현한 것으로 봐서 아합은 그의 아내 이세벨이 시키는 대로 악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혹은 이세벨이 악한 일을 한 것에 대하여 묵인하고 바로잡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스스로 나쁜 짓을 한 사람이나 남이 시켜서 나쁜 짓을 한 사람 모두 바르지 않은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은 아합을 가리켜 나쁜 짓을 그렇게 자주 한 사람은 없었다고 말을 합니다.